대체적으로 어, 보통 탈모가 있다 보면은 이쪽이 많이 부해지고 여기 많이 납작해져요.
음. 음. 음, 그치. 음.
그리고 숱이 없다 보니까는 일단 무작정 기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안녕하세요.
네.
저는 스물다섯 살이고요.
음.
지금 헤어 디자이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되게 고객님들이 전에는 못 느꼈는데 뭐 두피를 보면은 SMP 문신을 하신 분들이 되게 많이 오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아, 이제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구나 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음.
어, 되게 많은 분들이 오시거든요.
음.
근데 어떤 분들은 뭐 자연스럽게 잘 됐다라고 보이기도 하는데 어떤 분들은 조금 안, 아쉽다?
음.
약간 좀 퍼진 점들도 보이기도 하고 굳이 안 했어도 괜찮았을 텐데 뭐 그런 분들도 계시고 해서 일단은 저는 긍정적인 반응이긴 하나 아쉬운 부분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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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래도 탈모가 있으신 분들은 그걸 좀 가리려고 많이 해요.
음.
그리고 또 그러다 보니까 어디서 도움을 얻어야 되는지도 주변인들한테 말을 못하기 때문에 좀 제한적이거나 잘못된 정보를 많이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도 이제 많은 도움을 드리려고는 하는데 그 중에서 뭐 대표적으로는 약을 먹고 모발이식 이 정도가 많이 알고 계시고 음, SMP 같은 경우는 아시는 분은 많이 알고 계실지만 뭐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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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우선 이 머리숱이 없는 거에 대한 굉장한 콤플렉스가 아주 어렸을 때부터 있었어요.
음. 음.
뭐 탈모가 있는 거를 거의 뭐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주변에서 듣고 <laughs> 네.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그래서 그때는 탈모가 뭔지 몰랐는데 그리고 신경도 안 썼는데 이제 중학교로 가면서 외모에 관심도 많아지고 그때 되게 많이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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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린 나이부터. 그래서 그런 카페를 알아보기도 했고 거기서 많은 정보를 얻었던 게 약을 먹으면 된다, 모발 이식을 하면 된다, 뭐 그런 식으로 있었는데 너무 하고 싶었지만 나이도 어리고 해서 못했어요.
음. 음. 모발 이식을?
그쵸.
음.
그런데 그래서 이제 스무 살 되자마자 성인 되자마자 해야겠다 하고 이제 했는데 저는 이제 모발 이식을 하면은 되게 삶이 바뀔 줄 알았는데 막상 하고 보니 크게 달라진 걸 못 느꼈고 또 많이 아쉬운 점도 많아서 포기를 하던 찰나에 또 마침 그때 두피 문신이라는 그런 분야가 그 당시에서는 카페에서 되게 핫한 이슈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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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많이 알아보고
그 카페가 혹시 음.
좀 많이 유명한 카페가 있어요.
음. 음.
그 웃기는데 약간
음. 아.
이래가지고 그 커뮤니티에서 알게 됐고 거기서 이제 마침 아, 이런 것도 있구나 하고 생각을 하고 있었죠.
음. 음.
네.
음.
솔직히 그때 되게 반신반의했어요.
음.
문신이라는 게 해봐야 눈썹 문신 이 정도 반영구만 알고 있었는데 또 몸에 이제 오래 남는다는 점에서 잘못되면 어떡하지?
음. 음. 음.
하기 전보다 못하면 어떡하지? 했는데 일단은 뭐 해보자 해서 했어요.
음.
그래서 결과적으로 너무 만족을 했던 게 뭐냐면 일단 티가 안 난다는 점.
음. 음.
제가 막 티 나는 시술도 많이 커뮤니티에서 보고 했어서 걱정이 많았는데 막상 하고 보니 왜 이제 했지?
음. 음. 음.
한술 더 모발이식 말고 이거를 할 걸 싶을 정도로 되게 만족감이 높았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하고 싶은 스타일을 할 수 있었다는, 할 수 있게 됐다는.
음. 음. 본인이 하고 싶은 스타일을 헤어 쪽 전문 용어로 어떤 스타일?
아무래도 이제 바버 스타일이라고 많이 하죠.
음.
보통은 이렇게 짧게 하는 거를 많은 사람들이 시도하기가 쉽진 않아요, 솔직히.
음.
근데 바버샵에 다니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이렇게 좀 짧고 많이 올리는 하이 페이드라고 하는데, 네, 그렇게 해서 근데 아무래도 모발이식을 했고 숱이 많이 없으면은 더 없어 보일 수도 있잖아요.
그죠, 좀 깔끔하게. 음. 음. 그죠. 뒤에 거기다 모발 흉터도 있고.
그쵸. 그래서 못했던 게 큰데 일단 그게 사라지니까 뭐 못해, 오랫동안 못했던 스타일을 다시 할 수 있게 됐다는 그 점이 제일 저는 만족감이 컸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내가 평소에 정말 하고 싶은 스타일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탈모랑 모발이 흉터 때문에 어떻게든 가리려고 했던 부분이 있어서 못했던 부분이 좀 개선이 됐다라는 거죠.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음, 음,
제가 처음에 이제 좀 되게 신기했던 게 뭐냐면 대표님은 머리숱이 많으시잖아요.
음,
그래서 아, 이 과연 탈모인의 마음을 어떻게 이해하실까?
음, 음,
이게 또 탈모가 있는 분들이 그 있는 사람이 있는 사람의 마음을 안다고 그랬는데 되게 이게 말씀을 많이 나눠보니까 어, 공감을 할 수 있는 말들이 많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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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저는 아, 되게 세심하게 내 약간 뭐 쉽게 말해서 내 일, 내 일 아니라고 그런 게 아니라 좀 깊게 파고들어서 이해하려고 많은 노력을 하신 것 같다.
음, 음,
그럼으로써 제가 좀 더 만족감 있는 시술을 받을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아무래도 탈모에도 종류가 많잖아요.
그죠, 그죠.
뭐 M자라든지 정수리가 없고 또 곱슬이 심한다 그런 분들이 많은데 대체, 아, 대체적으로 어, 보통 탈모가 있다 보면은 이쪽이 많이 부해지고 여기 많이 납작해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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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음,
그리고 숱이 없다 보니까는 일단 무작정 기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음,
그걸 가리려고. 근데 그러지 마시고 이쪽을 좀 깔끔하게 다운펌을 하시든지 저처럼 짧게 자르든지 해서 이쪽에 볼륨감을 죽이고 여기 top 부분에 있는 볼륨감을 살리는 게 중요해요.
음, 음, 음,
그리고 앞머리가 너무 길다 보면은 특히나 M자 있는 부분들한테 해당이 되는 건데 갈라지면서 오히려 M자가 더 부각이 된단 말이에요.
음, 음, 음,
앞에서 봤을 땐 괜찮은데 옆에서 봤을 때 여기 볼륨이 꺼져 있고 이런 부분, 그러니까 비어 보이는 것만으로 단순히 탈모인 게 보이는 게 아니라 이런 볼륨감에서도 이 사람이 숱이 없구나라는 거를 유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비단 탈모이신 분들이 아니라 선천적으로 이마가 넓으신 분들한테도 해당이 되는 거고 한 거라서 결론적으로는 머리를 좀 너무 기르지 말고 좀 짧게 해서 이게 머리가 너무 길면은 모발이 이렇게 뭉치기 때문에 짧게 잘라서 좀 퍼지게 해서 숱이 많아 보이게 하는 것과 여기 사이드에 있는 부분을 그냥 이렇게 볼륨을 죽이고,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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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하게.
그 다음에 위에 있는 top 볼륨을 살린다거나 아니면 뭐 좀 짧게 유지를 해서 그 자연스럽게 띄어지는 모발의 볼륨으로 어, 형태를 유지하신다면 되게 그것만으로도 머리숱이 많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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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그렇게 한 상태에서 에스엠피를 하게 되면은 <laughs> 네, 어, 감사해요.
금상첨화죠. <laughs> 네.
좋은 팁. 음, 많은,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아무튼 인터뷰 해줘서 감사해요.
아, 자리 좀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해요.
<laughs>
고마-, 고생하셨어요. 네.